오늘 보면 진향참회라 향을 전하고 참회한다. 그래서 135페이지 선지식아 이미 참회해 마쳤으니 선지식으로 더불어서 네 가지 사홍서원을 발하리라. 각수 용심 진청하라. 각기 마음을 가다듬고 바르게 잘 들어라. 자심 중생 무변서원도, 그 보통 사홍서원은, 이 사홍서원은 모든 부처님, 모든 보살도 누구든지 다 해야 되는 근본 원칙이라고 해도 되는 것이잖아요. 자성중생 무변서원도, 중생무변서원도, 저 보통 중생무변서원도 위에 자심을 붙여서 자심중생 무변서원도 하며 자심벌에 무변서원단 하며 자성법문 다함이 없으니 명석고 배우기를 원하며 자성 무상 불도 서원성. 요게 이제 자성중생 서원도 이미 위에서는 참회했으니 마치고 여기 사홍서원을 지금 모두 새로 해설을 하고 말합니다. 자성중생 무변서원도라. 자심의 중생이라면 보통 일반 그냥 중생무변서원도 하면 띄워놓고 모든 중생을 무변 중생을 제도하기 원하는 거 아니고, 물론 그런 중생도 되지만 자심 중생, 자심 중생 해석이 나옵니다. 뭐가 자심 중생이에요? 모두 멀지 않고 내게 있다. 전부가 내게 있어요. 자심 중생 무변 서원도 하며 또 자심의 번에 끝없는 것을 명석고 끊기를 원하며 자성의 법문 다함이 없는 것을 배우기를 원하며 자성의 무없는 불도를 명석고 이루기를 원하느니라. 선지식아, 대가는 우리 대중이 이 말입니다. 대중. 이 무도 중생무변 서원도 해지며 이미 중생 무변 중생을 제도하기를 다 이미 다 이르지 않았는가?
무변중생을 제도하겠다고 했으니 이미 이를 뒀자 여기는 이르지 않았느냐. 그리고 이마도 이제 이렇게 이르되 말하기를 차불시 해능이 해능돼서 자기 자신이 여러분과 모든 중생을 제도한다 하는 그뿐만 아니라 자신에 대한 모든 중생을 제도한다 이 말이야. 그리 선지시가 심중중생인 마음 가운데 중생인 뭐가 마음 가운데 여러분 중생이 누구인지 한번 들어봅시다. 중생이 중생무변서원도라 무변중생을 제도한다 하는데 우리는 내 말고 여타 모든 대중 중생 모두 제도한다 하는 그렇게 이야기해 주는 그게 아니고 바로 중생이 다른 내 말고 다른 데도 있겠고 하지만 내 자신 중생이다 이 말이에요. 내 자신 중생이 뭔고 소위 삼위심 사때를 보고 위한 그 마음 욕심 많고 또 남 해치기 좋아하고 지 많이 먹고 좋은 거 하기 하는 이거 사심 아닙니까? 사심, 소위 삼위심과 또 방망심이라 터무니없는 그런 방망심과 불선심, 어쨌든 좋지 못한 그런 착하지 못한 마음, 또 질투심, 악독심, 여시경심과 이와 같은 마음, 진시 중생이라 이러한 마음을 가르쳐 가지고 중생이라고 한다 이 말이에요. 보통 중생이라고 하는 것은 호흡통하는 그건 모두 중생이다 이렇게도 말하는데 그게 아니라 이거는 내 마음 가운데 모두 질투심, 시기심, 욕심, 또 되지도 않는 그런 망심, 또 좋지 못하는 여러 가지요. 그런 불선심, 질투심, 아주 독한 마음, 이와 같은 등 마음 다 이것이 중생이다. 중생무변서원도라 하는 내게 있는 모두 중생을 갖다가 제도한다 하는 거예요. 제도한다 하면 내 마음만 바로 쓰면 이건 제도가 제대로 돼요. 마음만 바로 쓰면. 우리도 마음이 그래 되나요? 우리가 지금 이런 거 다 했지만도 돌아서면 딴 마음이 그대로 와서 덮여버려요.
산에 구름 안개가 있다가 싹 덮어보면 산들이 그만 구름 속에 들어가고 안개 속에 들어가고, 우리는 그런 마음이 모두 와가지고 덮이는데 정말 참 마음 그대로 가지고 가기가 마음 그대로 마음의 본질은 아무것도 없잖아. 아무것도 없어. 마음의 본질은 욕심도 없는 거고 질투심도 없는 거고 남을 해치려고 하는 것도 없는 거고 내 마음의 본질은 저 허공과 같아. 아무리 걸리려고 해도 걸리지도 않아. 그런 마음이 우리의 마음의 본질 아니겠어요? 우리의 마음의 본질인 줄 하면 우리가 이해하고 뭐 그런 거 없다 싶지. 그런데도 이 마음을 허공과 같이 아무것도 걸리는 도 없고 본질이 그와 같이 깨끗하고 맑았구만. 느닷없이 걸려와서 또 내 마음을 갖다가 더럽히고 한다 이 말이야. 그렇잖아요? 그래. 그러한 마음을 가진 것이 그것이 모두 중생이다. 자신 중생이다. 자기 마음에 있는 그 탐심, 질심, 질투심, 시기심, 불성심 이것이 중생이다 이 말이야. 그 중생. 그 중생을 위해서도 이 마음의 본질 끊으라 이 말이야. 자신 중생이에요. 이것이 다 이것이 중생이니 각수 자성하여 각각 모두 자성을 제도해서 자도해서 지 마음을 지가 바르게 해서 제도해서 이것을 이름을 뭐라고 하는 거니까 참말로 진짜 제도하는 거다. 내 마음 깨끗하게 하는 게 참말로 마음의 그 악독한 중생 이걸 쫓아내고 하는 것이 참말로 제도다. 한 명이 자성 자동고 어떤 것을 이름해서 자성 자도라고 하는 거고, 지 자신 중에 사견, 견해, 우치, 중생을 가져가지고 정견도라 바른대로 정견으로서 그대로 가면 곧 제도가 된 것이다. 정견으로 바른 소견 지견, 바른 지견이라는 것은 내 자성 보는 기라. 내 자성 보는 것이 바른 지견, 정견이라는 정견으로서 모두 제도가 돼. 정견만 하면 악독한 마음도 제도가 되고 거칠은 마음, 불성심 모두 이것이 다 없어진다. 이런 말이야. 이미 정견으로 비유 정견인데 이미 그 내 자성을 보는 그 정견을 있을 때 사 반야지로서 반야지혜의 지로서 타도해 타파 우치 민망 중생 우치 미망한 중생 내 마음 가운데 숨어 지금 모두 들어가 있는 이놈을 갖다가 쳐서 파해버려야 돼. 내 마음 가운데 악영, 나쁜 생각 이놈을 지혜로 가지고 파해서 그러면 부사가 돼.
그 중생을 갖다가 제도해서 각각 자도라, 각각 스스로 하지 누가 와가 일부러 시키고 누가 와가 하는 게 아니라 이 반야지로 쓰다가 모두 미망을 모두 타파하는 이것이 스스로 제도하는 것이다. 자기를 제도해. 이 마음부터 제도해라. 이 마음 제도 잘 안 되잖아요. 남 제도 못한다. 내 마음이 바로 서질 않는다. 그러면 이 반야지로 그 중생들을 타파하되 각각 스스로 제도를 하되 어떻게 하는 거야? 삿된 것이 난데없이 욕심이 없고 난데없이 남을 허물뜯고 싶고 난데없이 남을 질투하고 싶고 이런 것이 삿된 것이 오매 정으로서 바른 그걸로 가지고 제도하고 맥힌 것이 오매 위한 거 맥힌 것이 오매 깨달은 걸 가지고 제도하고 그때는 깨달은 그만이다 말이야. 어리석은 것이 오매 지혜로 가지고서 제도하고 악한 것이 오매 선을 가지고 제도하고 하나님 역시 도자는 이와 같이 제도를 그 제도 이름을 뭐라 하면 진도라. 참말로 제도하는 것이다. 참말로 내 마음속에 나쁜 거 있는 걷어내는 거 이것이 참 진짜 제도다. 중생 내게 있는 자성중생이야. 그게 제도함이니 또 번뇌무진 서원단이라 그랬잖아. 번뇌 끝없는 그 번뇌를 끊기를 갖다가 원을 해 하는 것은 뭐냐? 자성 반야지를 가져가지고 허망한 생각을 제각해 물리친다. 물리치는 이 마음이 바로 이것이다. 이런 마음이 이것이니라. 이것이 무변 번뇌가 물러난 걸 끊기를 원하는 거죠. 또 법문무진 서원하리라 그랬습니다. 무진 법문을 배우기를 맹세코 원한다는 것은 수자변성하여 모든 게 스스로 지 마음 살펴 지를 바로 봐 알아. 변성을 해서 상행정법에 항상 정법 그대로 가지고 있어. 정법 그대로 행하는 것이 그것이 진짜 참으로 이름을 진이라. 진을 배운다. 신명이 진하리라. 참으로 배운 것이다. 그 자성의 정법 바로 그대로 진하는 거 배운 것이 참말로 배운 것이 다른 건 다 배워가지고 잘못 배운 것이다. 그 것이다. 또 우없는 불도를 이루기를 갖다가 맹세코 이루기를 원한다 하는 것은 이미 중생무변 서원도 번뇌무진 서원도 했으니까 이미 항상 능히 하심에 모든 그 하심하는 것이 공부, 큰 공부고, 사람이 제일 어려운 것이 하심하는 공부가 그렇게 쉬운 게 아니에요. 첫째 참선을 하든 뭐 하는 것보다는 그 부처님이 하심 같은 공부를 해야 됩니다. 하심. 응? 불법을 배우려고 하면 하심 같은 공부해야 돼. 도경일체 중생이라는 일체 중생을 공경하는 그게 부처 아니겠어요? 또 우없는 부처님 도를 맹세코 말하자면 이루기를 원한다는 것은 항상 그 하심을 하면 이것이 진정이다. 비비 미각이라. 각이라 하는 것은 뭐냐? 부처를 각이라고 번역합니다. 부처는 각이라 깨달은 소리. 불은 각이라. 그러니까 탁 맥힌 미한 것도 여이고 깨달은 것도 여이다 이 말이야. 부처도 여이다. 불무 본무불이라. 부처는 본래 부처라 하는 게 없습니다. 우리가 위아니라 부처님 뭐이 하지만 부처는 부처도 없어. 불무 본무불이라. 위한 것도 여이고 부처도 여여. 이각이라 깨달은 것도 여여서 상생반야하고 항상 그 반야지를 위해서 제진 제반이라 참참이라 하는 것도 드러내고 망이라 하는 것도 드러내고 망도 진도 두 가지 다 드러내고 제거하고 하면 직경 바로 그래 그거를 드러내고 하면은 그때 가서 참으로 불성을 보나니라. 참이라 하는 것도 제하고 거짓이라 하는 것도 제하고 나면 그 두 가지 없는 곳에 참 불성을 볼 수 있다. 그 두 가지가 가려놓으면 불성 못 봐요. 못 본단 말이에요. 직은하의 말 밑에 말 아래 불도를 갖다가 있는 것이다. 망도 제하고 진도 제하고 그래야 불성을 본다. 그래서 직은하에 바로 그 말 아래 성불을 해 부처를 이루었다는 거예요. 상념 수행하여 항상 생각으로 이렇게 마음을 닦아라. 어떻게 닦냐? 좋은 것도 부처도 중생도 거짓도 참도 다 제거하고 나면 그때 불성 자리 가가 부처를 원한다. 이렇게 닦아가라 이 말이에요.
선지식아, 이제 사홍의 네 가지 홍을 발해서 마쳤으니 다시 선지식을 더불어 상없는 상이 대를 주리라.